자기는 그 배를 해주려고 해요. 받는 걸 잘 못하거든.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자신을 먼저 챙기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삼재라고 해서 꼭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좀 힘든 게 삼재 때문인가 하면서 한탄하지 마시고 하반기에는 조금 쉬어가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인생 길잡이 려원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스님.
반갑습니다.
오늘 제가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를 맞이해서 하반기에 우리 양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일단 선생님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양띠분들을 딱 느껴보신다면은 우리 양띠분들은 좀 어떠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걸로 좀 보이실까요?
제가 양띠 손님들 오시면 항상 느끼는 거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띠 중에 가장 안쓰럽다? 본인이 가진 정이나 마음이나 이런 것들은 큰데 사실 되돌려 받는 건 많이 없거든요. 그리고 어릴 때 받을 수 있는 부모의 사랑이라든지 친구들 간의 막 의리 이런 것들을 잘 받지 못해요. 그래서 가장 친한 친구한테도 배신을 당하고 부모의 사랑도 조금 부족하고 일 같은 것도 열심히 하는데 좀 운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가 많았을 거예요. 그래서 양띠분들이 힘드신 분들이 꽤 많아요, 진짜.
음, 그럼 우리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인간의 덕이 좀 유난히 좀 없으신 분들이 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.
맞아요.
아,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하고 정말 친한 친구한테 어떻게 보면 좀 등에 뭐 칼을 맞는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 좀 인생 살아가면서 많이 좀 있었던 건가요?
그쵸. 예를 들어서 뭐 쉽게 하면 돈 문제라든지, 제일 친한 친구였는데 알고 보니 뒤에서 내 욕을 한다거나 이간질을 한다거나 이렇게.
음. 음.
근데 그거를 양띠분들은 잘 몰라요. 이렇게 눈치 딱 빠르게 얘가 내 욕을 하네? 그래서 뭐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어, 친구니까 믿고 그래서 뒤통수를 많이 당하는 경우가 많죠.
음. 다 내 마음 같은 줄 아는군요, 우리 양띠분들은.
맞아요. 솔직하고 정직해요.
음.
그리고 착해서 내가 거짓말을 잘 안 하니까 상대방도 거짓말을 할 거라는 생각까지 미처 못해.
아.
어, 굉장히 정직하고 착하신 분들이 많아요.
음.
려원신당의 인생길잡이.
그럼 우리 양띠분들은 선생님, 한번 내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순간 정말 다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?
그쵸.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어우르진 않아요.
소수로.
내 사람이다 생각하고 나에게 정말 진심으로 대해준다 하면은 자기는 그 배를 해주려고 해요.
어.
받는 걸 잘 못하거든. 어, 빚지는 것도 안 좋아하고, 그러니까 정직하다고 했잖아, 사람이.
음. 음.
그래서 자기가 해주면 더 해줬지 받는 거를 당연시 생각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 사람이다 싶다 하면은 이제 많이 퍼주기도 하고 곤란한 부탁도 들어주기도 하고 그렇죠.
그러다 보니 본인이 또 손해볼 건 더 많아지고.
그쵸.
아, 이게 반복이 되는 건가 보네요.
그쵸. 이게 보통 그러면 아, 얘는 좀 아니다, 잘라야 되는데 어, 얘가 왜 이러지? 얘 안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또 다시 와서 하면 거기에 또 마음이 동하고 거절도 못하고.
음,
근데 되게 똑똑하고 똑부러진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사람에 대한 거는 어, 조금 우유부단해요.
음, 정이 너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, 선생님.
그쵸.
아. 그럼 우리 양띠분들 선생님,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은 내가 좀 이런 좀 고민거리라든지 힘든 부분이 있을 때 주변에 잘 이렇게 터놓는 분들이 많나요? 아니면 혼자 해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은가요?
자기 혼자 담아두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, 남한테 피해 끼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내 안 좋은 이런 감정까지 상대방한테 주기 좀 미안하니까 그런 것들을 그냥 자기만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스스로 떠안는 그런 경우가 많죠.
아, 보통 우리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이런 책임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많으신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, 선생님.
그쵸? 일이라든지 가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시고 뭐 다른 사람의 이런 뭐 부탁이나 이런 것도 다 뭐 완벽하게 해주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.
음, 알겠습니다. 우리 양띠분들 정말 그러면 중요한 이제 하반기 또 새로운 운기들이 좀 찾아왔는데요. 이분들이 올해 또 삼재가 또 껴있잖아요, 선생님. 네.
맞아요.
일단 현재 우리 양띠분들 좀 어떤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실까요?
뭐 진로라든지 아니면 금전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클 것 같아요. 괜한 주식이나 뭐 코인 이런 것들을 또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어, 안정적이고 일해서 자기 땀으로 만든 돈을 챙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뭐 진로를 변경한다거나 일이 갑자기 끊겼다거나 가장 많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.
음, 선택의 기로에 놓이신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네요, 선생님. 그럼 우리 양띠분들 하반기에 찾아오는 변화라든지 혹은 좀 기회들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보이시는지.
음, 그쵸. 하반기에는 조금 쉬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욕심을 좀 내려놓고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엄청 마음적으로 불안해하고 마음 안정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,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좀 쉬어가는다 생각하고 하반기에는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짝!
그러면 우리 하반기 우리 양띠분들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대로 천천히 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간다면은 또 오히려 또 괜찮은 또 하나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또 우리 양띠분들 선생님 아까 말씀해 주신 게 이런 인간에 대한 풍파들이 굉장히 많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. 이런 것들은 좀 나아질 수 있을까요, 우리 양띠분들?
저희 엄마가 양띠신데 어, 아직까지 그러세요. 이게 <laughs> 쉽지 않아요.
음.
지금까지는 조금 어, 남을 위해서 베풀면서 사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어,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자신을 먼저 챙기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조금은 이기적으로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우리 양띠분들 아무리 이기적으로 살아도 그냥 다른 일반 사람들처럼 사는 거랑 똑같을 거예요, 선생님.
그쵸. <laughs> 마음은 진짜 어, 막 소녀 같고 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이제 이용하는 나쁜 분들이 문제인 거죠. 그 마음이 문제가 아니라.
음, 맞습니다, 선생님. 우리 이 영상 보고 우리 양띠분들이 좀 많은 또 힘도 얻고 위로 되셨을 것 같은데요. 마지막으로 양띠분들 힘내시라고 선생님 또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양띠 여러분들 삼재시죠. 많은 분들이 걱정 많이 하실 테고 어, 여태 힘든 세월을 보냈는데 삼재까지 겹치니 마음도 더 무겁고 어, 많이 힘드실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삼재라고 해서 꼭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삼재가 기회인 분도 있으시고 다 사주마다 달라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좀 힘든 게 삼재 때문인가 하면서 한탄하지 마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반기에는 조금 쉬어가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계속 어, 원래대로 잘 하실 수 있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오늘 또 말씀해주신 게 또 띠만 보고 좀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신 분들이라든지 본인의 운세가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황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, 선생님?
저 사주를 봐야죠.
맞습니다. 오늘 또 자세하게 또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